김종인! 김종인! 김종인!
서구청장 후보 신예 김종인 후보님 한 말씀 하시죠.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구 청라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너무나 행복합니다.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 우리 상인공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인천의 터를 잡고 개항을 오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인천광역시의 박남춘 시장과 저 서구청장과 함께 미래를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김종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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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인!
감사합니다. 우리 서구는 인구가 인천의 오분의 일, 오십칠만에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면적이 인천 대비 서구가 삼분의 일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치 있는 서구를 이제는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전 청장이 하고 있던 서로 이음 지켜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남춘 시장께서 하셨던 이음카드 확실하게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선택을 받고 인천시의회에서 팔 년 동안 행정과 입법을 함께 배워왔습니다. 이제는 이 배운 것을 서구의 미래를 같이 위하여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김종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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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인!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